서초 삼동 그 바로 인근에서 모아타운을 시작할 예정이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현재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정식으로 발족을 해서 시작했던 서초 삼동의 모아타운 전체 면적 제 뒤로 보이시지만 사만 삼천 제곱미터였습니다. 주민들 사백 명밖에 되지 않아서 제가 동의율 빠를 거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일 년 만에 어떻게 칠십 퍼센트를 거뒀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른 지역들 같은 강남권 하면은 사실 모아타운 하는 곳들 꽤 많습니다. 하지만 동의율이 이렇게 빨리 거친 곳은 전무후무하다. 모아타운의 설명회가 끝나고 어느 정도 동의율이 거쳐지면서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이런 발전된 소식 속에서 결국에는 이제 모두 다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소형은 찾을래야 찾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부르는 게 값이다.